무수분 카레를 할 때는 제일 하실 게 요리를 딱 담아서 끓였을 때 수분이 많이 나온 요리를 재료를 좀 선별을 하셔야 되세요. 거기에 저는 1번 선별할 요리가 토마토예요. 토마토 할 건데 토마토를요, 보통 우리가 토마토를 어떻게 많이 하냐면 씨 빼고 껍질 빼고 많이 하는데 저는 완숙 토마토에 오늘 껍질만 제거를 했어요. 그냥 물을 끓여가지고요. 끓인 물을 토마토 칼집을 내고 거기 안에다가 끓인 물에다가 담궈 놓던지 아니면 한번 끓인 물에 삶아내던지 하셔가지고 껍질만 제거한 상태에서 먹기 좋은 사이즈로 썰었어요. 그 썰은 토마토 5개 분량을요, 웍에 맨 밑에다가 깔아주세요. 웍 맨 밑에다 깔아주세요. 여기에 씨까지 제가 넣는 이유는 뭐냐면요, 그래야 무수분 요리의 실패 확률 빵 프로예요. 저희가 이거 처음에 할 때 그 통조림이 들어가 있는 토마토 요리를 하다 보면 여기에서 쓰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밑이 눌어요. 왜? 수분이 많이 없어서 이렇게 되고요. 거기에 장갑을 안 꼈네. 토마토를 먼저 딱 넣고요. 거기에 이제 제가 오늘 들어가는 또 부재료는요, 양파 큼지막한 양파 하나 넣고요. 거기에 새송이 버섯 있으시면 새송이 버섯 한두 개 정도 깍둑 썰기 해주시고, 거기에 또 호박, 요즘에 또 호박이 또 저렴하게 많이 나와 있고요. 거기에 맨 위에다가 뭘 올려주시냐면 감자. 지금 감자가 되게 수분이 많이 머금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 안에 굉장히 수북히 쌓여 있어요. 맨 밑에 토마토 완숙된 토마토 껍질만 벗긴 상태에서 깍둑 썰기한 토마토 5개 깔고요. 양파, 버섯, 호박 다 수분이 많이 나오는 재료들이죠. 거기 위에 감자를 맨 밑으로 깔게 되면 눌어요. 그러니까 그거 꼭 알고 계셔야 되고요. 여기 위에 내가 먹고 싶은 이제 또 다 채소만 들어갔잖아요. 또 먹고 싶은 또 우리가 또 남의 살 고기를 좀 넣어주셔야죠. 저는 오늘 목살을요 약간 밑간을 했어요. 소금 후추로 밑간을 해서 위에다가 딱 뿌려주신 후에 저는 오늘 여기에 넣을 건 고형카레예요. 고형카레 딱 4조각, 4조각이요 6인분 정도 되거든요. 그 위에다 딱 올려주시고 뚜껑을 딱 덮으신 후에요. 지금 이제 불을 켜세요. 불을 딱 켜고 7단 정도에다가 잠깐 두세요. 7단 정도에다가 잠깐 두신 후에 잠깐 두시게 되면 얘가 수분 현상은 일어날 때까지 두지 마시고요. 이 웍 자체가 따뜻해지는 온기가 올라올 거예요. 온기. 지금 보통 저희가 요리를 하면 하는 분들이, 저도 처음에 배울 때 막 요리를 하는데 위에다 이렇게 손을 딱 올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뭘 하고 계시는 걸까 했더니 언제 다음 재료를 넣을지 보고 계시기도 하더라고요. 또 우리 또 그게 또 복잡하잖아요. 그러면 7단에 6분 정도 시간 세팅해 놓으세요. 6분 정도 딱 시간 세팅해 놓으시면 수분 현상 딱 일어나기 직전의 상태가 딱 돼요. 그러면 뚜껑을 열지 마시고 4단으로 내려서 30분. 4단으로 내려서 30분. 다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밑에 완숙 토마토 5개. 나는 집에 2인 가족이다. 그러면 전체적인 양을 조금 줄이셔야 돼요. 나 우리 집에 6인인데 웍 사이즈를 고려하셔가지고 하셔야 돼요. 얘는 무수분 카레니까요. 반드시 뚜껑이 덮어져야 돼요. 나 우리 집에 막 6인, 8인이다. 이렇게 올려주시면 뚜껑이 안 덮일 정도로 안에 재료를 넣으시면 무수분의 요리가 안 돼요. 안 되시니까 반드시 하셔야 될 거는 뚜껑이 잠길 정도의 재료를 넣어주신 후에 뚜껑을 열지 않는 게 키포인트예요. 수분이 많이 들어간 재료를 차곡차곡 차곡 넣으신 후에 맨 위에다 카레를 넣었어요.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정확히 한 36분 지나고 나서 뚜껑을 딱 열면 완성이 되어 있냐? 아니에요. 전체적으로 숨이 싹 죽어 있어요. 그럼 이때 뒤적거리면 누가 뚜껑을 열어서 물을 넣은 것처럼 수분이 싹 들어와 있어요. 그럼 그때 한번 딱 뒤적거려 주신 후에 여기에 기본적으로 저희 성현주 스폰서님 책에 들어가 있는 양파 듬뿍 들어간 카레를 할 때는 물을 넣잖아요. 근데 얘는 물이 들어가 있지 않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뻑뻑해요. 그래서 약간 부드러운 맛이 좀 감이 좀 떨어지거든요. 저는 여기에 생크림 50ml 정도, 50cc 정도를 넣어줄 거예요. 생크림이 없다. 그냥 드셔도 돼요. 생크림이 들어가게 되면 훨씬 퀄리티가 좀 up이 되니까 생크림 넣어서 마저 한 3분 정도 더 끓여주신 후에 한번 열어볼게요. 끝. 어떻게 되어 있어요? 지글지글지글지글 지금 4단이에요. 지글지글지글 끓는데 위에 이렇게 싹 숨이 싹 죽어 있어요. <gasps> 와, 물 넣니? 예, 봐보세요. 물이 이렇게 있어요. 이게 저희가 뚜껑을 열지 않는 상태에서 무수분으로 이렇게 요리가 가능한 이유가 이 냄비 웍의 장점. 이렇게 한번 이때 섞어주세요. 안에 들어가 있는 재료들은요, 30분 동안 다 익었어요. 이때 온도를 좀 올려주셔도 되는데 또 너무 올리잖아요? 그럼 뻑뻑해져요.
저는 어제 스팸이 약간 짭짤하잖아요. 그거를 약간 끓인 물에다가 데친 후에 넣었더니 굳이 고기를 넣지 않고요. 그냥 또 아이들은 또 햄 좋아하잖아요. 또 그렇게 넣어서 먹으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 생크림 50cc 넣어서 저어주시면 돼요. 저어주신 후에 뚜껑을 닫고요. 한 2, 3분 정도만 더 끓여주시면 되는데, 중간에 좀 약간 섞어주셔야 되는 게 위에 고형 카레가 뭉쳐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아까 먹었을 때 어떤 사람은 고기인 줄 알고 먹었더니 카레 뭉친 거더라 그럴 수 있어요.